오늘 알아볼 역사는 호동왕자에 대해 알아볼 거야. 호동은 무휼왕의 아들인데 고구려에서 잘생기기로 유명했대. 대충 이런 모습을 상상해보자 우리. 한편 무휼왕은 낙랑을 점령하고 싶었지만 그곳에선 자명고라는 북과 나팔이 있었는데 이게 오토매틱 시스템으로 적이 오면 자동으로 울려주는 경보기 같은 거였어. 근데 마침 어느 날 호동왕자가 사냥 중에 어떤 남자를 만났는데 아니 웬걸? 낙랑의 임금이 최리왕을 만난 거야. 최리는 호동왕자를 단번에 알아보고 자신의 딸과 결혼시키려고 해. 왜냐면 고구려랑 사돈을 맺으면 안 쳐들어올 거라 생각했거든. 그렇게 호동왕자는 낙랑에 들어가서 낙랑공주를 만났는데 공주를 보고 이렇게 말했어.
정말 나를 사랑한다면 자명고를 찢어주세요. 그럼 결혼할게요.
이 말에 낙랑공주는 냅다 달려가서 자명고를 찢어버렸지. 그렇게 낙랑은 멸망해버렸고, 그리고 낙랑공주는 최리에게 죽임을 당하지. 호동왕자는 낙랑을 점령하고 공주와도 결혼하려는 생각이었지만 계획이 다 망했지. 그리고 몇 달 뒤 왕후가 자신의 아들을 태자로 앉히고 싶은 마음에 호동을 모함했고, 호동은 빡쳐서 자결했어. 낙랑공주에 대한 죄책감이나 그리움이